안녕하세요. 토크앤토크 언어치료 배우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음성치료에 대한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첫 번째 영상 올린 후에 생각보다 또 많은 분들이 뒤에 영상이 있으면 알고 싶다라고 댓글 주셔서 제가 고민 좀 하다가 제가 하는 것보다는 현재 음성치료를 하고 계신 선생님을 모시는 게 더 여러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서 어렵게 오늘 미모의 언어재활사 선생님을 제가 모셨습니다.
언어재활사는 자신이 공부하고 연구한 지식으로 어떤 이의 삶을 바꿀 수도 있는 직업이다. 물론 이런 경험이 매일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한 번씩 찾아오는 이 마법 같은 순간에 느끼는 감격 때문에 지금까지 내가 오늘 여기에 있는 것 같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있는 모 대학병원의 음성언어 클리닉에서 근무하고 있는 땡땡땡 언어재활사입니다.
네, 전에 많이 출연해 주셨던 선생님들처럼 저희가 알고 있는 분들이 너무 아름다우시기 때문에 얼굴이 이제 한번 나가면 많은 일생생활에 지장이 <laughs> 있으시기 때문에 오늘도 부득이하게 얼굴을 좀 가렸는데요. 선생님이 정말 너무 지적이시고 아름다우게 생겨셔서 얼굴 보여드리지 못하는 거 너무 안타깝게 생각. 저희가 이제 막연히 목소리가 안 나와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목소리를 내는 기관은 성대라고 해서 손톱만한 작은 기관이 떨리면서 소리가 나게 되는데요. 이 성대를 너무 지나치게 긴장을 하거나 잘못 사용하면 보통 음성에 문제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제가 성대를 좀 이완할 수 있는 방법으로 glottal fly를 소개해 드린 건데 오늘도 비슷한 성대 이완법 중에 하나를 소개해 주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치료법일까요?
음성치료에서 많이 쓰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Lip trill이라고 입술 떨기 기법이 있어요. 어렸을 때 많이 장난식으로 했던 그런 방법인데 입술을 떠는 거예요, 먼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술을 떨면 소리를 내는 방법이거든요.
이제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 이런 방법이 음성치료가 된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떤 원리에 의해서 이게 목소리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이게 원래는 SOVT라고 반폐쇄 성도법이라는 그 치료 기법 중에 하나로 들어가거든요. 쉽게 얘기 말씀드리면 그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해 주셨지만 그 성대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 성대가 두 개가 양쪽이 진동을 해요. 파형이 진동을 해서 파형을 일으키는데 입술 떠는 거 모양을 보면요.
이렇게 떨잖아요. 그러면 이 입술을 세로로 세우면 성대가 떠는 모양이랑 똑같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밑에서 올라온 호흡 압력을 성대랑 입술이랑 진동체 두 개를 만들어서 이 압력을 두 개가 사이좋게 나눠 갖는 거예요. 그래서 성대가 받는 압력을 반으로 나눠서 덜 받게 만드는 거죠. 그 상태에서 우리가 소리를 내면서 성대를 가볍게 떨면서 이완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음성치료하기 전에 교회에서 이제 성가대 할 때 이 방법으로 성악가들이 연습하는 걸 본 적이 많은데 하는 거 되게 쉬워 보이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너무 안 되다가 어느 날 1년 만에 갑자기 됐었어요. 그래서 저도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보기는 쉽지만 이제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집에서 좀 잘 해볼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환자분들에게 이걸 알려드리면 그거 나도 할 줄 알아요. 옛날에 해봤어요. 어렸을 때 해봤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대부분의 분들이 못하세요. 한 8, 90% 분들이 왜 안 되지? 이런 식으로 안 되세요. 양쪽 검지손가락으로요. 입술 끝을 살짝 들어 올려주면요. 하면서 그 근육의 무게도 줄여주고요. 긴장감도 덜어주기 때문에 입술이 훨씬 더 잘 떨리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팁을 드리면 더 잘 되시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러니까 성대를 쓰기 전 하시고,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하시고, 이거는 필수로 몇 분이냐면은 한 5분 안 되게.
한 몇 분 정도? 근데 제가 이제 성가대 있을 때는 여기다 이제 소리까지 얹어갖고 이렇게 하는 것도 들었는데 요건 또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lip trill도 소리를 얻는 거죠. 절대로 이걸 할 때 주의하실 점이 그냥 하면 입술 근육 운동이에요. 우리가 성대 운동까지 하려면 무조건 소리를 내셔야 돼요. 근데 소리가 왔다 갔다 위에 높였다가 내렸다 하는 거는 우리 gliding이라고 해가지고 해서 소리를 높였다가 내렸다 하면서 성대의 길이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 거거든요. 성대 스트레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너무 이제 간단하게 또 음성에 도움될 수 있는 방법 알아봤는데요. 영상 보고 집에서 하셔서 도움이 되셨다고 하니까 너무 다행인데, 그래도 지금 성대가 어떻게 지금 손상이 돼 있고 무엇 때문에 나오지 않는지는 사실은 저희가 이제 잠깐 잠깐 드리는 팁보다는 꼭 병원 방문하셔서 전문가한테 진단을 받고 그에 맞는 음성치료법을 좀 하시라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전보다는 음성치료에 대한 어떤 선호도나 요구도나 이런 것들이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참여하시는 분들, 지속적으로 받으시는 분들이 비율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혹시 유명 연예인도 가끔 찾아오시나요?
네, 유명 연예인이라고까지, 아, 그쵸, 연예인도 있죠. 네, 연예인도 있고, 뭐 유튜버도 있고, 요즘에는, 그쵸, 네.
네. 저 같은 유튜버도 오는 거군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유튜버 하시는 분들도 꼭 음성에 관심을 가지시고 오늘 팁으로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나와주셔서 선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